입춘의 음식 관행은 풍수학의 원리에 따라 몸과 마음의 활력을 증진시키고 기운을 유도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중에서도 입춘에 즐겨 먹는 음식들은 각자의 특성에 따라 풍부한 영양을 제공하고 긍정적인 상징성을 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풍수유림입니다. 입춘 시기는 자연의 신선한 에너지가 생기는 봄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풍수학에서는 이 기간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특별한 식품을 선호합니다. 이는 새로운 계절의 시작에 건강을 챙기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기 위함입니다. 봄철에는 기운이 돌기 시작하며 입춘은 그 중요한 시작을 알립니다. 입춘 시기에는 기온이 점차 올라가면서 자연은 생기로 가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몸속의 에너지도 부족하지 않도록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입춘에는 영양가가 풍부하면서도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들을 선호하는데, 이는 풍수학에서 몸과 마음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새로운 계절을 맞아 몸과 마음을 케어하며 기운과 행운이 함께하는 풍요로운 시기를 맞이할 수 있도록 입춘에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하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춘을 맞이하여 섭취하기 가장 좋은 음식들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첫 번째로 꼽히는 것이 곤드레입니다. 곤드레는 풍수학, 즉 동양 철학에서 행운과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음식으로 인식되며 이것을 섭취함으로써 새해에 찾아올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와 행운을 기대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곤드레밥은 입춘을 맞이하는 특별한 음식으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음식은 주로 찹쌀밥에 곤드레를 비롯한 다양한 야채와 나물을 함께 조리하여 만들어지는데, 이 과정에서 곤드레의 풍부한 영양소가 찹쌀밥과 잘 어우러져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곤드레밥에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입춘을 맞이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자 하는 의도가 함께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족이나 친지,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곤드레밥을 먹는 것은 입춘의 행운과 풍요로운 한 해를 기원하는 전통적인 행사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또한 입춘에는 곤드레밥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식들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아 새해의 시작을 축하하는 것이 풍수학에서 권장하는 좋은 관습으로 여겨집니다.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통해 새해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아내는 행위는 새해에 대한 기대감과 희망을 더욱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입춘을 맞이하여 건강을 챙기기 위한 음식 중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곰탕과 무국입니다. 곰탕은 고기를 주요 재료로 사용하여 만들며 그로 인해 진하고 풍부한 육수를 만듭니다. 이러한 육수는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게 해주어 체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추운 겨울철에는 따뜻한 곰탕 한 그릇이 몸을 훈련시키고 체내의 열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기의 특유한 풍미와 감칠맛이 어우러져 입에도 즐거움을 선사하며 입춘에 필요한 기운을 끌어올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무국은 무를 주재료로 하여 만드는 국으로 무는 부드럽고 가벼운 식재료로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무국에는 고기나 다양한 채소 등의 재료들이 함께 조리되어 영양분을 더욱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입춘철에는 입맛을 돋우는 데 도움을 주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 음식들을 통해 새해를 건강하게 시작하는 것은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입춘에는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영양 균형을 잡은 식단을 유지하면서 풍부한 에너지와 건강한 몸을 가꾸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입춘을 맞이하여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로 꽃게탕을 추천해 드립니다. 꽃게탕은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음식 중 하나이며 입춘 시기에 특히 먹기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 때는 꽃게가 가장 많이 잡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꽃게는 특별한 맛과 풍부한 영양소를 자랑하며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꽃게탕을 즐깁니다. 꽃게탕은 그 자체로 부드럽고 감칠맛이 풍부하여 입춘 시기에 어울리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꽃게는 풍성함과 번영을 상징하는 음식으로 여겨져 새해의 기운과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꽃게의 고소하고 감칠맛 있는 육질은 추운 계절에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꽃게탕 한 그릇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것은 새해의 시작을 더욱 기분 좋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과 함께 행운이 가득한 한 해를 맞이하는 이 순간 꽃게탕 하나로 행복한 한 해의 시작을 준비해 보세요. 다음으로 입춘에는 기운을 찾아주고 몸을 강화하는 음식으로 좋은 식품은 녹두입니다. 녹두는 영양가가 풍부하여 죽이나 밥으로 섭취하면 좋으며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비, 철분, 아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으로서 입춘철에 몸을 강화하고 활력을 불어넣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입춘은 봄의 시작이지만 아직은 날씨가 서늘한 편이기도 합니다. 녹두는 체력을 강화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 이로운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입춘에 드셔야 하는 음식은 새싹 채소입니다. 입춘을 맞이하여 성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선한 새싹 채소를 입춘에 섭취하면 그 청량한 맛과 함께 기운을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새싹 채소는 봄철에 특히 풍부하게 자라나는데 이는 그 신선하고 청량한 맛이 입춘의 상쾌한 분위기를 더욱 증폭시켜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싹 채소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식이섬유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큰 이점을 줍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크게 기여하며 또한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봄철이 되면 기운이 높아지면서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는 무거운 음식보다는 가볍고 신선한 샐러드가 좋습니다. 평소에는 무거운 음식을 선호하실 수도 있지만 봄철에는 가벼운 식사로 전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새싹 채소 샐러드는 이러한 변화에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새싹 채소의 신선하고 가벼운 맛을 즐기며 영양가 있는 식재료로 몸의 기운을 살리고 영양을 보충하는 것은 건강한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새해의 시작을 새싹 채소와 함께 상쾌하고 건강하게 출발하시길 바랍니다.